샬롬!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룩한 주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지혜를 배우고 능력을 얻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눠봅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아멘. 말씀을 읽어보니 우리는 어떤 나라를 받았다고 하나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고 말씀하세요. 그럼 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 나라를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지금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와 달리 평화로운 나라를 말하는 걸까요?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이 땅의 지진도 아니고 전쟁도 없는 평화로운 나라를 가리키는 말도 아니에요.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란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나요? 하늘나라요! 라고 모두 대답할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어디냐라는 것이 아니라 누가 다스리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곳은 어디든지, 어디든지 바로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뜻이지요. 친구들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의 백성이 되고 싶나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맞아요. 바로 믿음의 핵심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자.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믿음의 시작이에요. 믿음은 꼭 달리기와 같아요. 이제 우리가 믿기 시작했다면 지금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달리기 위해 출발선에서 한 걸음을 뗀 것과 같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언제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바로 믿음의 경주를 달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까지를 가리킨답니다. 자, 그럼 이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기 위해 출발선에 서볼까요? 이런, 근데 몸에 무거운 짐이 잔뜩 지고는 잘 달릴 수가 없겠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죄는 바로 우리를 무겁게 하는 무거운 짐과 같은 것이지요. 그리고 죄는 내 마음속에 쓴뿌리와도 같아요. 작은 죄 하나라도 쓴뿌리와 같아 공동체 전체를 더럽히고 많은 사람을 괴롭게 한다는 말이지요. 결국 죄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이르지 못하도록 막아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할 수 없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무거운 짐, 무거운 죄를 어떻게 벗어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까 우리가 읽어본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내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의 잘못된 죄를 회개합니다. 저의 죄를 깨끗하게 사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예수님은 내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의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사해 주십니다.
다음으로 이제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다면 그 믿음의 경주를 달리는 동안 힘들고 숨이 차고 어렵더라도 참아낼 줄 알아야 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의 뒷부분도 한번 읽어볼까요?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는 인내로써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해야 해요. 예수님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살다 보면 고난을 당할 때가 정말 많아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갇히고 핍박을 당했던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내 믿음을 지켜 인내하면 여러분은 그 끝에 기쁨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완주하였을 때 믿음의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얘기해 볼까요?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라. 이제 죄를 벗고 인내로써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라고 하신 걸까요? 그래요. 경건하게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거룩한 제자가 되어 사랑을 베풀고 착한 일을 하면서 말이지요. 이때 믿음의 경주는 두려운 마음으로 해야 해요. 내가 믿음의 경주에서 중간에 멈추거나 다른 길로 가면 우리는 결승점인 하나님 나라를 못 갈 수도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서 한 명도 낙오자 없이 모두 완주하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 기쁨이 넘치는 그날을 우리 함께 하기로 약속해요. 자, 그럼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할 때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싶어요. 이 시간 먼저 우리의 쓴뿌리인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경주를 인내하며 달려가겠습니다. 경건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며 천국의 면류관을 얻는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마치는 날까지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 말씀도 은혜롭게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된다고 배웠어요. 그렇다면 믿음의 경주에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우리 함께 말씀을 잘 기억해보며 말씀 퀴즈 풀어보아요. 첫 번째 말씀 퀴즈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일 단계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이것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이것으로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해야 하지요. 이 두 가지의 답을 적어주는 것이 일 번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번 퀴즈도 풀어볼까요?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삼 단계는 땡땡땡과 땡땡땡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라 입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경주를 끝까지 해야 할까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멋지게 말씀 퀴즈 정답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우리 함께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만나요.
아동부 소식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가 팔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교회와 워터킹덤에서 있습니다. 새 친구를 전도한 친구에게는 커다란 선물을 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이번 주 시월 큐티를 이십 회 이상 한 친구들을 알려주세요. 팔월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감리교 남연회 성파지방에서 성경 골든벨 대회가 열립니다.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알려주세요. 꼭 알려주세요. 다음 소식은 이번 주 말씀 암송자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외우니까 정말 멋져요. 그리고 이번 주 말씀 퀴즈 정답자입니다. 말씀 퀴즈 정답과 말씀 암송 보내주세요. 말씀 암송을 한 달에 사 회 이상 보내준 친구에게는 매월 말 선물을 드리고 퀴즈 정답을 보내준 친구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드립니다. 전도한 친구에게는 열 달란트를 드립니다.
와!
우리 네, 모두 모두 열심히 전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